여호수아 6장 1절에서 27절 무너진 여리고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면서 <clears throat> 계속 드라마틱한 장면을 많이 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오는 것도 엄청난 이런 광경인데, 그 넘쳐 흐르는 이 요단강이 갈라진 거예요. 요단강이 갈라지고 물이 딱 멈추고 거기에 200만이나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강을 마라탕 같이 건넌 겁니다. 그 엄청난 기적이죠. 그런데 광야에서 그들이 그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만나, 하늘에서 양식이 되는 거예요. 하늘에서. 근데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 거기서 유월절을 지키고 거기 난 소사를 먹으니까 그 기적같이 내는 양식이 딱 끝인 겁니다. 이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준 약속한 땅을 그냥 저절로 주는 게 아니라 그들이 이제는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까지 할 일을 안 했으니까 40년 안에서 할 일을 하라 하고 마음의 준비를 다 하는 거죠. 이제 그러고 있을 때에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여리고성이 있는 거예요. 아주 견고한 여리고성이 거기에 있고, 뒤에는 이제 강물이 다시 흘러서 돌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뒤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이런 가운데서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요. 거기에는 지금 엄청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오직 여호수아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지도자의 고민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이 백성들을, 이 민족을, 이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여기에 고민하고 그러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서 거기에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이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장 말대로 이제는 순종을 하는 거죠. 사람이란 것이 지난달에 기적을 경험했어도 당장 장애물 앞에서는 거기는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가나안 전쟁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그가 고민하고 근심하고 있을 때에 더군다나 그 백성들은 지금 이제 지난날에 기적을 경험했다 한다고 자기 처자식 있고 자기 나름대로 목적 있고 그런데 그때는 얼마나 근심하고 걱정하겠어요. 나름대로 그래도 불평하고 어떻게 할 것이냐 하고 아우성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고 있을 때에 여호수아는 저녁 때 혼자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여호와 사자가 나타나서 내가 너와 함께 하시고 이 성을 너한테 줄 것이다. 너는 오직 순종하고 가라.
그런 가운데서 결국은 이제 여호수아가 결국은 그 순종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을 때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진가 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잖아요. 지금 여기 내용이 보면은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clears throat> 거기가 이제 멸망하는 사건인데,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게 뭐냐 하면은 오직 승리는 여호와의 능력에 있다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전쟁의 승패는 칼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아니냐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우리가 무찌르고 극복하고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가나안 땅을 할 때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 땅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 축복 땅으로 가는데 그 첫 번째 관문이 뭐냐면 여리고성인데, 여리고성은 뭐냐면은 우리가 축복으로 가는데 거기에 장애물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애물을 넘어야 돼요. 근데 이 장애물을 넘을 때 어떻게 넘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장애물을 극복하고 넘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그 상징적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능력은 뭐라고요? 순종할 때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성경에서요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왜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상식이라든지 세상의 어떤 지혜라든지 이걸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계속적으로 구약부터 신약까지 계속 순종에 있어서 강조하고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모세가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가 이제 거의 죽을 때가 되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이 보낼 텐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런 거예요. 근데 모세 같은 그런 선지자가 나타났지만은 그 이후로 선지자가 나타났지만 모세 같은 선지자가 아니었거든요. 궁극적으로 나중에 예수님이 오시는데 예수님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예요. 근데 사실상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뛰어난 선지자거든요. 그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세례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세례요한이 그 예수님한테 세례를 주잖아요. 그럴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요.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가 내리면서 성령이 임할 때에 그때 소리가 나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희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변화산상에서 그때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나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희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을 구약에서도 그러고 신약에서도 그러고 계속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능력이 있고 거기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성경에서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하라 강조를 해요. 여기 지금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이야기를 통해서 뭘 보여주냐? 순종에 대한 구체적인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지, 순종이라는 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인간의 어떤 이성이나 논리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지 않잖아요. 하고 싶지 않는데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는 겁니다. 나를 쳐서 나를 복종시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건 믿음이에요. 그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을 우리가 보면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전쟁 중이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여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 사람들하고 싸워가지고 그 죽기 살기로 싸워야 되는 전쟁 중입니다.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정복전쟁이 시작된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리고성이 그 앞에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보통 전쟁을 보면은 성을 앞에 놓고 싸울 때 어떻게 싸워요? 칼을 가지고 창을 가지고 싸워요. 사다리를 놓고 성벽을 타고 올라가서 공성전을 벌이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싸움은 어떻게 칼을 쓰고 어떻게 하고 전략을 짜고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하나님은 전혀 그런 거 가르쳐주지 않아요. 지금 어떻게 합니까? 참 희한하게 보면은 하나님 가르치는 방법은 뭐냐? 앞에 무장한 군이 가고 그 다음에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가라는 거예요. 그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다음 팀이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성관을 돌아가는 거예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자고 마지막 날에 7번 돌고 소리 질러. 여러분, 이거 지금 우리가 보면은 도저히 상식으로, 인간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전쟁을 하는데 여러분 성이 있으면 후성이 있고 군사가 있으면 군사가 있고 거기서 돌을 던질 수도 있고 이 뭐를 갖다 무기로 던질 수도 있고 그런 가운데서 자기 잘못하면 굉장히, 아니 위에서 있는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거 안 가르쳐주고 그냥 돌아는 거예요. 돌아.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순종하는 거예요. 왜 순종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해가 안 되지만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일단 이들이 이렇게 돌았다는 것은 그들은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믿음이라는 것은 이해가 안 되는데, 안 믿어지는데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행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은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말씀대로 그들은 어떻습니까? 계속 돌기만 하는 겁니다. 돌기만. 하고 싶지 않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이라 해도 그냥 우리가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했잖아요. 그들은 홍해바다가 건너 갈라진 것을 경험했고, 광야에서 하나님이 기적 같은 양식을 준 것도 경험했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것을 경험했고, 더 나아가서는 뭡니까? 바로 직전에 요단강이 갈라진 것을 경험했잖아요. 근데 사람이란 것이요, 지난번에 경험했어도 당장 이 장애물 앞에서는 그들이 근심하고 걱정하는 겁니다. 그럼 그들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그냥 그대로 순종했을 것 같아요. 사람은요, 지난날에 하나님을 경험했어도 그렇게 쉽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원망하고 불편하고 이게 상식으로 말이 되냐, 그렇게 얼마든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대로 하는 겁니다. 말이 <clears throat> 안 돼도 그대로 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말이 안 돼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한다고 하는데 그것이 우리 마음에 많은 갈등이 있어요. 그것이 여기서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우리가 믿음대로 행할 때는 어찌입니까? 이것이 진짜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손해가 나는지 안 나는지, 내가 위험한지 안 하는지, 이렇게 마음의 갈등이 있는 겁니다. 그럴 때 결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도 결단이에요. 내가 손해가 나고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내가 그대로 그대로 행하겠다, 이런 결단이 그걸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한 발짝 내딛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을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30절 보니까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거기 뭐라고 했냐면은 이 여리고성 도는 것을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다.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고 하니까 그대로 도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 7바퀴 돌면 삼성을 지으라 하니까 그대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니까 그대로 되더라는 거예요. 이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에 갈등이 있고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3장 11절에도 보면 뭐라고 했냐면은 읽어드릴게요. 3장 18절 19절에 보니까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순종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순종하지 않는 것이 뭐냐 하면은 19절에 보니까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순종하지 않는 것은 믿지 않는 것이고, 믿지 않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고 상식적으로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순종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결단하는 겁니다. 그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다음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평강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안식이 있다는 것을 지금 여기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마음에는요, 우리가 믿음대로 행하려고 하면은 항상 마음에 갈등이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우리가 구체적인 삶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항상 어떠냐면은 우리 마음에는 로마서 6장 7장에 보면은 내 마음에는 항상 성령의 소리가 있는가 하면은 죄의 법이가 소리가 있어요. 내 마음 안에서 갈등이 있습니다. 내가 성령의 소리를 들을 것인지 아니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죄의 법의 소리를 들을 것인지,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느냐 아니면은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사느냐, 그게 갈라지거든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면 그 마음에는 항상 갈등이 있는 겁니다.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그것이 다른 이야기 아닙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면서 얼마든지 경험한 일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갈등 속에서 어느 편에 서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 믿음대로 행할 때에 기적을 경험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말한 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그건 믿음이 아니고, 우리도 제 법의 소리, 우리 욕심의 소리에 거기에 그걸 붙잡으면 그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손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내 마음속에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서 주신 이 하나님의 이 메시지다, 이게 말씀이다. 그리고 확신을 갖고 그대로 행할 때에 그 믿음이라고 하는 거지요. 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우리가 대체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기드온 300용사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기드온 300용사는 기드온 300용사가 아니에요. 그냥 300명의 농부일 뿐이에요. 그 사람들은 무슨 용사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용사라는 게 없어요. 용사는 스파르타에 300명 용사가 있는 거지 성경에서 용사를 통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거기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그 연합군들이 쳐들어올 때에 그때가 언제냐면 13만 5천 명이 쳐들어오거든요. 근데 기드온은 그때 어떠냐면은 무서워가지고 완전히 이 굴에서 숨어갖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서 네가 들고 일어나서 싸우라고 그런 거예요. 아니 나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데요. 네가 기치를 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따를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수많은 사람들이 따랐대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 너무 많다. 그들에게 두려워 떠는 자를 가라 하는 게 2만 6천이 들어갑니다. 나머지 10,000명이 남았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은 저쪽에는 지금 13만 5천 명이 남아있는데 여기 10,000명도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대비가 안 되잖아요.
근데 10,000명도 많으니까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은 너 물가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물을 먹는 사람 중에서 무릎 꿇고 먹는 사람 다 돌아가라고 그러고, 거기에 이 개가 핥아먹는 사람들, 물을 이렇게 손바닥에 들어가고 핥아먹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선택을 하고요. 근데 그 사람 속에 300명이에요. 아니 지금 연합군이 지금 13만 5천이 들어왔는데 300명 갖고 어떻게 싸워갖고 이깁니까? 전쟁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보여주려고 하는 건 뭐예요? 전쟁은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실질적으로 300명이 가서 싸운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들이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횃불을 들고 가지고 항아리를 깨니까 그 놀래가지고 밤에 자기들끼리 싸워가지고 자기들끼리 다 도망갑니다. 그래서 300명이 가서 뭐하냐? 졸림불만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은 전쟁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안 하느냐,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이 그대로 하라 하면 그대로 할 때에 그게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 희한하게요. 우리가 살 때 살아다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도 우리가 꼭 승리하고 다 이기고 얻는 것이냐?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했는데 왜 내가 이렇게 일이 안 되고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느냐? 그걸 우리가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것은 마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아요. 바울이 어쩝니까? 자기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기도했다. 그렇게 처절하게 기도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했냐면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네가 연약할 때에 너에게서 내 능력이 나타난다고 그래요. 내가 강하고 내가 힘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내가 연약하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께서 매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언제 하나님 의지합니까? 내가 가진 것이 많고 내가 힘이 있고 권력이 있으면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휘어잡으려고 그러지요. 그러면서 자기가 했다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래요? 그를 통해서 일하지 않아요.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가운데 하나님께 매달릴 때에 그 하나님이 매달리는 그 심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능력이 뭔가를 보여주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를 통해서도 마찬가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도 그들이 한 일은 뭡니까? 아무것도 한 일 없어요. 하나님이 돌아가니까 돌고 마지막에 소리를 지르니까 그들이 소리를 지른 것뿐입니다. 그대로 순종하니까 결국은 여리고성이 무너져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준 겁니다. 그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순종할 적에 그들의 순종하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사람들은 모든 것이 환경이 살기 편해지고 나름대로 걱정 근심 없으니까 하나님께 철저하게 매달리는 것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지금도 보면은 제3세기라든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아무것도 가진 거 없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순수하게 순종할 때에 그때에 기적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도 무엇을 의지해야 되느냐? 환경을 보지 말고 우리가 가진 것은 모든 것을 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근데 사람들 보면요, 언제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죽고 살게 내가 목숨이 경각간에 달릴 때에 그때 하나님을 매달립니다. 돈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될 때에 절망적인 상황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 매달리거든요. 근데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하니까 그런 코너까지 우리를 몰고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아무것도 네가 하는 것이 없다. 하나님께 순종하라. 그럴 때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면 여리고성 있잖아요. 그 성 벽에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7번 돌고 함성을 지르면은 나팔을 길게 불고 함성을 지르면 성이 무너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성이 밖으로 무너졌겠어요? 안으로 무너졌겠어요?
안으로 물어있어.
안으로 무너지죠. 왜냐하면 밖으로 무너지면 이스라엘 백성은 다 죽지. 그러니까 그게 안으로 무너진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성이 안으로 무너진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대부분 다 성은 밖으로 무너져요. 그런데 고고학적으로 여리고 성이 무너진 그 고고학적으로 발굴하다 보니까 성이 다 안으로 무너졌어요. 하나님이 한 일이니까. 여러분, 그런 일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상식과는 정반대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여리고 성이 무너진 것 자체도 이렇게 말도 안 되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끝까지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가지 뭐가 나오냐면은 16절 17절에 보니까 라합과 그 집안이 구원받는 장면이 나와요. 16절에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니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17절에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그랬지요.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그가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겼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가만히 보면요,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이 말 있잖아요. 옛날 성경에는 여기에 진멸이라고 했어요. 진멸. 진멸이라는 것이 헤렘이란 말이에요. 헤렘이란 말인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있는 아주 독특한 개념입니다. 이 헤렘이란 말은 뭐냐면은 어린아이부터, 사람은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죽인 거예요. 얼마나 섬뜩해요. 그리고 짐승도 다 죽입니다. 사람도 다 죽이고 짐승도 다 죽여. 하나도 살려놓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은이라든지 금이라든지 이런 것은 다 하나님의 곳간에 드는 겁니다. 그게 진멸이라는 거거든요. 그 진멸을 지금 여리고성에서 하는 거예요. 그 진멸이란 말이 이 18절에도 보면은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랬군요. 이거 헤렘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21절에도 보면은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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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전히 바치라는 거예요. 헤렘이란 말입니다. 진멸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 헤렘이란 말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에 여리고성에서 모든 것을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짐승도 사람도 다 죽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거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하는데, 이건 뭘 이야기하냐면은 첫 열매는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지금 여리고성의 첫 번째 정복 사업에서 첫 번째 시작하는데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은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께 다 바치는 겁니다. 그게 아무것도 손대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남쪽인데 저 북쪽, 여기 지금 중부예요. 중부인데 저 북쪽에 갈 때 북쪽 끝에 하솔이라는 성이 있는데 하솔이야 성이 제일 큰 성이에요. 근데 거기서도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진멸하라고 그래요. 다 바치라고 그럽니다. 그거는 남자, 여자, 남녀노소 관계없이 다 죽인 거예요. 짐승도 다 죽인 겁니다. 완전히 다 죽여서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것은 하나님께 바친다는 그런 개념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히 바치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먼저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다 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누구만 삽니까? 라합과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가족들만 살아요. 그것이 25절을 보면 그런 나오잖아요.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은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라합과 그 가족들만 살았어요. 이것이 동시에 무엇을 상징하냐면은 마지막 날 우리의 구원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이걸 모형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세상이 심판해서 세상이 다 멸망할 때에 누구만 사느냐?
끝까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그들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는데 오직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 구원받는 거예요. 라합은, 여러분 라합의 믿음이라는 건 뭐이겠어요? 이 히브리서 아까 11장 31절에 보면은 그 믿음이 뭐라고 했냐면은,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라합은, 그럼 라합의 믿음이 뭡니까? 여러분, 라합의 믿음은 지금 여리고 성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이 쳐들어오니까 다 지금 어떻게 했어요? 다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뭘 믿냐면은 지금 여리고성은 완전히 견고한 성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만이 이렇게 쳐들어오고 있지만은 그 여리고성의 사람들은 저들이 쳐들어와도 여기는 들어오지 못할 거다. 그래서 성문을 다 닫아놓고 사람이 들어간 사람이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리고 사람들은 이 성을 믿은 거예요. 근데 라합은 이 주막을 하면서 오고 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어떤 분이를 그를 들었어요. 할 때 보니까 광야에서 그들이 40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먹여 살렸고, 거기에 시혼과 옥을 물리쳤고 요단강을 그야말로 마른 땅까지 건넜고, 이스라엘 신 여호와가 이렇게 한 것을 그냥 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견고한 여리고 성보다는 이스라엘 신 여호와가 더 강하다는 것, 더 크다는 것을 그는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이 여리고성 사람들이 라합이 자기를 배반하고 이스라엘 신을 섬기고 이스라엘 편에 서면은 자기가 자기 가족은 다 어떻게 해요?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목숨을 걸고 모험을 한 겁니다. 나는 이 여리고 성을 견고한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신 여호와는 얼마든지 이 성을 다 무너뜨리고 다 죽일 수 있다. 그래서 더 강한 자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다. 그래서 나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편에 서서 그들의 정탐꾼을 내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겁니다. 특히나 자기가 죽을 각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내 목숨을 걸고 각오를 하는 거예요. 내가 안 되면 내가 옥신을 각오하는 겁니다. 내가 이게 다 나도 죽을 수 있고 내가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다는 이런 각오를 하고 결단할 때에 하나님은 그 믿음을 어쩝니까? 보신 겁니다. 그래서 라합은 믿음으로 그 가족이 다 구원을 받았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항상 위험 부담이 따른 겁니다. 그럴 때에 결단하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이라고 그러는 거죠.
이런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믿음은 무엇으로 증명이 되느냐? 행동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내가 믿습니다 하는 것으로 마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믿으면은 라합과 같이 목숨을 걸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럴 때 행동으로 나타날 때 거기에 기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믿음은 나 당시의 믿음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믿음대로 행할 때는 주변 사람들에게 온갖 시련을 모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에 없겠어. 옛날에는 전쟁을 하면요, 성 위에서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온갖 욕설을 다 해요. 온갖 욕설을 다 하고 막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저희가 욕설을 해도 너희들 한마디도 말지 말고 침묵하고 돌아오고 그래요. 마지막 날 소리 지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믿음이라는 것은 옆에서 온갖 말을 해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 편에 서서 묵묵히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때로는 위험을 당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각오와 결단이 있고 그 행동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금년 한 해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고 새해에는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